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즐겜유저 만석입니다. 자, 오늘 웨어 스타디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를 타면 올라가지고요. 슝. 여기 바, 바시고요. 오케이. 이 축구공이 나온다 그랬어요. 으짜. 여기를 점령하면 됩니다. 나올 거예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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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씨! 여기 차분한 마음으로 다시 올라오고요. 오케이, 올라왔죠? 우리 팀이야, 적팀이야 이거. 아, 너 맵이 너무 커가지고 와, 못 맞추겠다 이거. 나 똑같이 가서 그냥 잡으면 되죠? 똑같죠? 예? 잡으면 돼요. 이제 알았거든요. 예. 복수했죠? 와우. 오케이, 전반전 종료가 되고 지금 휴식 중. 휴식이 십 초야. 좋았고요. 아, 개구. 개구 한번 타봅시다. 개구가 음, 이렇게 됐구만. 오! 오! 내려갈 때도 안 내려가진다. 내려갈 때는 계단으로. 오! 내려갈 땐 계단으로. 오!
에이!
좋은데? 이제 좋은 것 같은데? 여기 나오면 무조건 죽는 거죠. 그죠? 못하게 막아주면 된다. 음. 오케이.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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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있어. 오! 슈됐어. 오케이. 아, 반샷 떠버려가지고. 괜찮다. 어, 누가 때려, 누가? 천재인데? 아, 잠깐만. 이거 왜 안 잡아줬어요? 오케이, 다시 감. 너무 안일했다. 내 잘못이야, 이거. 맞죠? 고. 하나 잡고, 기다렸다가, 약간 점프샷. 어.
아, 왜 반샷이야? 저로 안 가. 일로 갈 거야. 약간 개구 여기서 나오는 걸 약간 조심해야 되는데. 예. 공, 공, 공. 안 되죠? 이거 좋다, 이 자리. 이거 좋은데? 좋았는데요? 유후! 승리! 그냥 웨어하우스예요. 뭐 이런 맵을 만들어가지고. 나 재밌을 줄 알고 했는데 그냥 똑같아요.